시원해.
안 시원해?
시원한데 많이는 안 시원해.
저기 가보자, 언니.
어디?
오. 1번 레인.
봤니?
어. 다시 해줘. 멋있게 찍어줄게.
안, 진짜.
그지? 색감 왜 이렇게 이뻐?
저기 사.
속리산에 왔어요.
바위 찍고?
왕바위? 어.
내가 물 튀어줄게.
뿌이.
에이, 쪼그라드네.
쪼그라들었어.
아니야, 이제 다시 길어질 거야.
더듬이. 요만해.
점점, 점점, 점점.
어, 커져, 진짜. 신기해, 그지?
어.
그 지느러미를 찍어야 되는데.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어디가?
그 버섯 먹으러 가나?
버섯이 너무 징그러운데?
달팽이 그거지. 위로 올라와야지, 왜 가?
야, 여기 위에 지네 같은 것도 있어.
어디?
여기 위에.
아!
보여? 지네?
어, 여기 있잖아. 잘 가. 얘가?
이제.
어.
자연의 위대함.
진짜 커, 근데.
응.
명란젓 같.
요리로 오라고 해.
그치?
응.
인생샷. 귀여워, 더듬이 봐.
더듬이 손 여기다 대면은 들어가.
어떻게 돼?
없어지지.
어, 대박!
그치.
어떻게 알았어, 언니는?
옛날에 해봤어.
진짜?
언제?
민달팽이 있을 때.
근데 안 나오네, 이제.
아니야, 지금 겁먹었어.
미안하다.
다시 나와. 나온다, 나온다. 신기하다.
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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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나왔어, 엄마. 길어져.
점점 더 길어져야 되는데.
귀여운 것.
잘 살아.
잘 살아. 달팽스야.
엄마, 다시 여기 햇빛이니까 들어서 올려보내줘.
얘 햇빛 싫어해?
원래. 아, 그럼 얘는 약간 습한 데서 사는 애잖아.
아, 근데 그냥 건들지 않는 게 낫지 않을까?
아니야, 그 잡아서 저기다 올려줘.
이만해.
엄지손, 이렇게 엄청.
진짜 커.
진짜 길고 커.
응. 아니. 간다, 간다.
나뭇잎보다 크다.
더듬이가 팽이버섯 뺏기 같아.
위에서, 어.
할 수 있어, 언니?
응. 응. 엄청 크다.
됐다.
됐어, 됐어.
안녕.
응.